저는 오늘 제 머리 컨셉은 올백 머리입니다.
네. 아, 안 돼.
뭘 안 돼?
아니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지 말고 정우야. 어? 선생님.
에, 재밌다. 어때요? 솔직히 지금까지는 어땠어?
뭘 하긴, 아니, 뭘 하긴 했어?
샤한 머리.
<laughs>
아, 아니에요? <clears throat>
그 예쁘게. 아니,
예쁘게?
네.
에잇?
<laughs>
아이, 재미지다.
아, 잠만. 왜 목에 뿌려?
아, 죄송해요.
아, 흐른다, 흐른다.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휴지, 휴지, 휴지! 눈 찌를까 말까 스타일. 아, 씨.
오, 흐릅니다. 선생님, 흘러요.
아, 흘러요, 흘러요. 아, 흘러요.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네, 끝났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존잘탱구리래.
홍합에 물린 스타일?
볼 줄 아시는군요, 여러분.